반갑습니다. 4월 14일 토요일 저녁 키울 인사 올립니다. 7월도 어느덧 전반전이 훅 지나가고 있습니다. 세월이 참 무지 빠르네요. 6월 달력 뜯어내고 7월 접어든 지가 그저께 같은데, 자, 어제는 또 조카의 결혼이 있어서 멀리 가족 일정이 있어서 업로드를 좀 못해드렸네요. 자, 오늘 제가 8개 채의 상품을 등재합니다. 또 명명품이 7개 채, 무명품이 1개 채. 자, 1번 아가씨, 아주 전진 2쪽 개체, 무늬 때깔도 예쁜 아가씨. 자, 그리고 사계 전진 2쪽에 일신아. 3번은 동련, 무늬 때깔이 또 역시 예쁘고 더욱더 발전된 동련, 전진 3쪽 개체. 4번은 3번 동련, 4번 전진 2쪽에 이신아 송정. 자, 그리고 제왕, 진주성, 자수명, 서반중투. 자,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재등재 상품은 가격을 좀 더 할인해서 제시하겠습니다. 네. 자, 잘 살펴보시고 문자 혹은 늦게라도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장성산지 유중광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이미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중국대회 엽의 대상 수상만 해도 수차례 상력을 거머쥔 바 있죠. 자, 꾸준한 인기 상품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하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때깔이 예쁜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자, 모촉은 입장수가 5장으로 12.5에 0.8이 나오고 있는 색대비가 정말 좋은 아가씨 특유의 입변성 엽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진척은 6에 0.7이고요. 네, 역시 아주 멋진 개체인데 입장 하나가 이렇게 통엽으로 한 것이 아쉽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벌브 밑자리 좋고 뿌리 건강하고 자마가 5촉화 전진촉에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아가씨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쪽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가 여러 가닥입니다. 한 8가닥이네요. 보니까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8가닥에 벌브 탱글하고 모촉 벌브에도 자마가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벌브 위치가 좋고 나란히 나란히 전진촉에도 이렇게 뿌리 상태 건강한 가운데 자마가 이렇게 윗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우리 아가씨입니다. 아주 건강한 개체예요. 자, 우수 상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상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호피반 사계입니다.
류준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꾸준한 찬사와 함께 또 예라인들이 입실해서 배양하고픈 선망의 난초 사계. 자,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네, 입장수가 3입장, 4입장 이렇게 무늬 발색도 괜찮은, 또 전진촉은 입장수 4장으로 이렇게 사계 특유의 호피망 무늬가 단단한 후육의 협성에 잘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촉에 신화가 땡그랗게 크게 달려가고 전진촉에도 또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사계입니다. 자, 전진 기준 7.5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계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사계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긴 뿌리 4가닥. 자, 그리고 지금 이 모촉에 신화가 지금 잘 올라오면서 새 뿌리 2가닥 뻗고 있고, 또 전진 이쪽에도 지금 자마가 하나 달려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무늬 발색도 예쁜 사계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산반도화 동련입니다. 자, 산반도화에 있어서의 사군자도 있지만 역시 동련, 또 이상이 달리하고 있죠. 겨울에 핀 연꽃이라는 아주 멋진 이름을 지닌 동련. 산반도화로서의 꽃도 명화이지만은 또 이 엽에 있어서도 단단한 후육의 입변성에 아주 이처럼 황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어서 각광을 받고 있는 엽배로서도 아주 일품인 개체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세쪽 개체로, 자, 선대 모촉에도 이렇게 무늬 발색이 예쁘고요. 네, 또 모촉에도 무늬 발색이 아주 잘 들어와 있고, 전진에 와서는 이제 더욱더 입장수도 또 더 많고 무늬도 아주 예쁘게 잘 들어와 있는 동련입니다. 산반도화 동련. 네. 길이는 11에 0.6, 전진은 6에 0.7이 나오는 우수종자 동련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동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전진 세쪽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뿌리가 아주 건강하고 벌브의 위치도 좋고 중간 쪽에도 이렇게 자마가 또렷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모축, 전진촉의 상태도 아주 좋고요. 네, 전반적으로 선대 모촉과 모촉 그리고 전진촉의 벌브 상태들이 아주 탱글탱글 좋습니다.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동련. 네. 자, 겨울에 핀 연꽃이라는 아주 멋진 이름을 지닌 동련, 네. 산반도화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인기중투호 송정입니다. 전북 고창산지 조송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역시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개체죠. 자, 특히 최근 와서 더욱 인기도 많은 송정 본 등재 상품 건강한 전진 2촉의 이 신화 개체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찐녹화 극항으로 색대비가 좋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네, 신화촉에도 무늬가 잘 들어오고 있고요. 네. 자, 전진 2촉의 이 신화 개체 송정, 길이는 13에 0.7, 신화는 한 5cm, 자, 5에 0.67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네. 자, 송정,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2촉의 이 신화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가 한 9, 10가닥 되는 건강한 뿌리에 신화들도 짱짱하게 무늬 발색도 예쁘게 멋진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송정, 전진 2촉의 이신화 개체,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단엽성 환엽 백중투, 제왕입니다. 전남 산지로 산반성이 강한 환엽 백중투를 일본 상인이 산체인에게 아주 고가에 구입해 가서 일본 난계의 제왕으로 명명되고 또 우리나라에도 널리 퍼진 멋진 아주 환엽 백중투 제왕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세촉의 일신화 개체로 무늬 발색이 이렇게 환엽변에 백중투가 아주 멋있게 잘 들어있습니다. 네. 자, 길이는 9에 0.7이 나오고 있네요. 자, 아쉽게도 신화가 좀 밑달린 감이 있어서 좀 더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자, 제왕, 세촉의 일신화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세촉의 일신화 개체로 전체 뿌리 가닥수가 자, 한 9가닥 정도 되는 난초입니다. 지금 신화촉에도 뿌리 내리면서 이렇게 약간 밑달린 감이 있지만 탄력받고 있고요. 자, 전체 무늬 아주 예쁜 제왕입니다. 제왕. 자, 종자 추천드리는 제왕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대한민국 난등록협회 제1526호 진주성입니다. 경남 밀양산지로 허만철님의 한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아주 짙은 녹봉륜과 극황색 중투호 무늬가 선명한 색대비를 이루는 중투호입니다. 또 이 흐트러짐 없는 단정한 중수엽의 자태가 아주 매력적인 우리 난초죠. 자, 일본으로 건너가서 세조, 진주성 등으로 불리며 찬사를 받았던 우리 난초입니다. 진주처럼 아름다운 품종으로 중투호 계열의 별이 되어서 영원히 애란인들의 사랑을 받았으면 하는 뜻에서 진주성이라고 명명했다고 또 유래가 있습니다. 자, 전국대회, 각종 대회 또 무수히 많은 상력과 함께 진주성, 우리 한국 출란 중투호의 굳건한 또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아주 빼놓을 수 없는 명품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중간 1촉 2번 촉입니다. 입장수 6장에 이렇게 단단한 후육의 입장에 녹봉륜띠를 잘 두르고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멋진 명명품 중투호 진주성입니다. 자, 길이는 17에 0.9가 나오는 사이즈도 중상자급의 아주 멋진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진주성 벌브 밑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상자급으로 건강한 중간 1촉 2번 촉입니다. 벌브가 아주 탱글하고 왼쪽과 오른쪽에 이렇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체 뿌리 가닥수가 많고 또 건강하고 긴 뿌리들로 상태 좋습니다. 벌브도 아주 큼지막하고 탱글하고 자, 진주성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자하색설 자수명입니다. 전주산지로 박규대, 나상원 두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예요. 자, 편견의 아나피기 하형에 꽃잎이 끝이 둥근 대륜화로 짙은 자홍색의 꽃이 피는 자하색설화입니다. 설판 또한 자홍색으로 물들이는 색설화로 또 무화동 처리로 개화시키면은 합판 전체를 물들이는 수채 색설화로 또 꽃이 피는 개체예요. 자, 아무튼 이 하통 처리를 하면은 이 자하색설화, 무화통 처리를 하면은 수채색설로도 아주 아름다운 색감이 나오는 명화로서 22년 한춘 전국대회 영예의 대상을 수상한 바도 있죠. 아마 그때는 수채색설로서 아마 상을 받지 않았나라고 기억이 됩니다. 네. 자, 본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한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자수명입니다. 명명유래는 우리가 아름다운 경치를 이름할 때 산자수명 그러는데 여기서 따온 말입니다. 네, 자수명입니다. 네. 길이는 16에 0.8, 9에 0.7, 신화는 한 2cm 나오고 있네요. 아주 건강한 자수명, 네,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로 네, 벌브 상태가 아주 탱글탱글하니 아주 큼지막하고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건강한 네, 자수명, 네, 전진 2촉의 일신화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전북산지로 입변성에 보시다시피 중배부는 입변성의 단단한 후육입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극항발색으로 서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예요. 종자성이 아주 좋은 네, 극항 서반중투. 자, 중간 세척 개체입니다. 무늬 발색 예쁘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또 벌브 상태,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고 엽성도 단단한 후육에 좋은 네, 극항서반중투 중간 세척 개체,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극항서반중투 네, 중간 세척 개체. 자, 뿌리 상태 여러 가닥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 그리고 벌브 상태도 탱글하고 앞뒤쪽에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네, 아주 우수종자 극항서방중투 네, 2, 3, 4번 개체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또 함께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으시면은 우선 댓글을 먼저 확인해 주시고 댓글에 보시면 판매 여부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댓글에는 구매 의사를 밝히시면 제가 확인해 볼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모든 상품은 카드 결제가 가능하니까 궁금하신 사항은 또 물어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편안한 보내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